반갑습니다. 모아바의 천은지입니다. 기술자격증 공부에 필요한 용어를 모두 모아 알려드리는 모지사전 시간입니다. 오늘은 패러데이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러데이관은 실제로 존재하는 관이 아닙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막 가스관, 수도관, 그 옆에 패러데이관 이런 관이 아니고 가상의 개념, 우리가 공부할 때 필요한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이 패러데이관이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양 끝단의 정부의 단위 전하, 이거 무슨 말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1쿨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위 전하가 있는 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관이 있는데 한쪽 끝에는 플러스 1쿨롱, 그리고 다른 한쪽 끝에는 마이너스 1쿨롱이 있다. 이러한 관이 바로 패러데이 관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인데 이것의 성질이 어떠한지가 중요합니다. 자, 일단 양 끝에 플러스 1쿨롱, 마이너스 1쿨롱이 있다라는 거는 이 안에 전속선이 몇 개 있습니까? 이 안에 전속선은 한 개 있습니다. 왜냐면은 전속선의 개수는 전하량과 같기 때문입니다. 플러스 1쿨롱에서는 전속선이 한 개가 나가고 마이너스 1쿨롱으로는 전속선이 한 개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러데이 관 내부에는 전속선이 한 개 존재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른 중요한 성질들도 있습니다. 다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이에요. 자, 패러데이 관의 성질 살펴볼게요. 패러데이 관의 양 끝단에는 정부의 단위 전하가 있다. 요거는 정의가 되겠습니다. 다음, 패러데이 관의 밀도랑 전속 밀도랑 같다. 자, 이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왜냐면은 패러데이 관의 개수, 밀도가 아닌 개수라고 쳐도 이 두 가지는 똑같습니다. 패러데이 관이 한 개 있으면은 전속선도 한 개 있기 때문이죠. 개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밀도도 똑같은 거예요. 다음으로 패러데이 관의 전속선 수는 일정하다. 몇 개로 일정하다? 한 개, 한 개, 한 개에서 변하지 않으니까 한 개로 일정하다라고 해도 맞는 말이 되겠죠. 다음으로 진전하가 없는 점에서 패러데이 관은 연속. 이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말장난입니다. 진전하가 없는 점에서 패러데이 관이 연속이다. 자, 진전하가 없는 점이라 하면은 지금 패러데이 관 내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패러데이 관은 연속이죠. 하지만 진전하가 있는 점, 플러스 1쿨롱이 있는 점에서 패러데이 관은 불연속입니다. 끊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패러데이 관은 진전하가 없을 때 연속인 겁니다. 문제에서 진전하가 있는 점에서 연속이다. 그럼 틀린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 나머지는 솔직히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해가지고 맞출 수 있는데 마지막 부분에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단위 전위당 2분의 1 줄의 에너지를 가진다. 이거 맞는 보기입니다. 자, 이 단위 전위라는 말이 조금 생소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말 그대로 1볼트당이라는 말이죠. 자, 이 패러데이 관은 일종의 축전지로 볼 수 있지 않나요? 자, 플러스 1쿨롱, 마이너스 1쿨롱이 여기에 이렇게 각각 축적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에 축적되어 있는 에너지는 얼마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에너지는 2분의 1 CV 제곱으로 계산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공식도 사용할 수 있겠죠. Q는 CV. 그럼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해줍시다. 2분의 1 QV가 됩니다. 하지만 이 패러데이 관에서는 Q는 1입니다. Q는 1, 1로 날아가고, 그리고 방금 조건에 단위전위 바로 V가 1이다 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V도 날아갑니다. 그럼 남는 거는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 패러데이 관은 단위 전위당 2분의 1 줄의 에너지를 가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